안녕하세요. Hyomin쌤이에요. 어제 영상을 녹화를 해서 올린다고 했는데 선생님이 추석 연휴라서 깜빡해가지고 이제 찍어서 올립니다. 자, 1번 맡으신 친구들은 잘 보시기 바랄게요. 어려운 글은 아니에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If you watch airline attendants when flight safety instructions are being given 까지 먼저 볼게요. <clears throat> If절의 주어는 you, 동사는 watch, when절의 주어는 flight safety instructions까지, 동사는 are being given 전부 다예요. 그래서 해석부터 해봅시다. 뭐 한다면? 너가 본다면 뭘 봐요? 비행기 승무원을 본다면 뭐 할 때? Flight safety instructions 하면은 비행 안전 교육이. 자, 우리가 be given 하면요. give의 무슨 태예요? 네, 수동태니까 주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주어지다죠. 근데 지금 be pp 수동태뿐만 아니라 뭐가 옵니까? be동사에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ing가 오죠. 그러니까 be ing면 현재 진행. 그리고 be pp니까 네, 수동태. <coughs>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해석을 하면 만약에 너가 당신이 비행기 승무원을 본다면 뭐 할 때? 비행기 안전교육이 주어지고 있을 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비행기 안전교육을 이렇게 이륙을 하기 전에 하잖아요. 그걸 이제 여러분이 보신다면 you will notice that they hold a life jacket, oxygen mask, and other demonstration materials like pieces of art being auctioned at Christie's. 일단 you는 주어, will은 조동사, notice가 동사고 지금 보시면 여기 that절이 나왔죠? 우리가 이제 동사 다음에 that절이 나오면 무슨 절이라 했죠? 네, 명사절이죠. 명사절이어서 앞에 있는 동사의 목적어. 그래서 명사절이니까 뒤에 어떤 문장? 네, 완벽한 문장, 주어 동사 나옵니다. 그래서 앞에서 무슨 얘기했더라? 너가 이제 비행 안전 교육이 주어지고 있을 때 비행기 승무원을 본다면 너는 뭐 할 거래? Notice. 알아차릴 것이다. 뭐를 알아차려요? 그들이 들고 있다는 것을. 뭐를 들어요? Life jacket 하면은 구명조끼. 그리고 oxygen mask 하면은 산소 마스크.
그리고 다른 설명, demonstration 하면 설명이죠. Materials 하면 자료. 너는 뭘 알아차릴 거냐면 그들이 구명조끼랑 산소 마스크랑 다른 설명 자료를 들고 있는 것을 알아차릴 것이다. 근데 그 다른 설명 자료랑 막 이런 것들을 어떻게 들고 있어요? 뭐처럼? Pieces of art. 예술품처럼 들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 be auction이니까는 뭐 되는 거예요? 네, 경매되고 있는. 그래서 being auctioned 하면 경매되고 있는. 어디에서? 크리스티스 하면 크리스티 경매라고 뭐 유명한 그런 어떤 경매하는 그런 뭐 외국에 그런 곳이 있나 봐요. 그래서 그 경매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크리스티 경매에서 경매되고 있는 예술품처럼 구명조끼랑 산소 마스크랑 설명 자료를 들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릴 거다. 그래서 지금 여기 being부터 Christie's까지 앞에 있는 pieces of art 수식하는 거고요. 여기서 they가 가리키는 건 뭘까요? 네, 앞에 나온 그 비행기 승무원이겠죠? 쓸까요? Airline attendants겠죠? 네. 이렇게 정리하시고 1번은 여기까지입니다. 1번 맡으신 친구들 수고 많으셨어요.